안녕하세요. NPL 경매 컨설팅 박팀장입니다. 오늘은 서울중앙지방법원 2022 타경 4244호 서울특별시 종로구 명륜동 2가 4번지 20층 아남아파트 제101동 12층 제1201호 전용면적 25.68평, 대지권 10.26평 아파트에 대한 경매 사건을 소개하겠습니다. 본건의 감정가는 12억 원이고 도래하는 2023년 8월 29일 3차 매각기일에서의 최저 매각금액은 감정가의 64%인 7억 6,800만원입니다. 본건은 서울특별시 종로구 명륜동2가 동성중학교 서측 인근에 위치하는 20층 아남아파트 제101동 12층 제1201호이며 인근은 단독주택, 아파트 단지 및 다세대주택, 근린생활시설, 각급 학교 등이 혼재하는 주거지역으로 제반 주위 환경은 보통입니다. 본건 단지 내 포장도로가 외곽공도와 연계되어 차량의 진출입이 원활하며 인근의 노선 버스 정류장 및 지하철 4호선 혜화역이 소재하는 등 제반 교통사정은 양호한 편입니다. 본건은 1996년 1월 9일에 보존 등기된 철근 콘크리트 벽 식조, 경사슬라브 지붕, 20층 아남아파트 제101동 12층 제1201호, 외벽은 시멘 몰타리 페인팅 마감이며 창호는 하이샤시 창호 마감으로 방 3개, 거실, 주방 겸 식당, 욕실 겸 화장실 2개, 발코니 등의 아파트로 이용 중이며 현상은 보통입니다. 설비 내역은 위생 및 급배수 설비, 도시가스에 의한 난방 설비, 승강기 설비, 화재 탐지 및 옥내 소화전 설비, 주차장 설비 등을 갖추고 있습니다. 본건은 제3종 일반 주거지역 내 인접토지 대비 등고평탄한 부정형 토지 위에 20층 아남아파트이며 미납관리비를 인수할 수 있으므로 입찰 이전에 현장을 방문하시어 제반 사항을 확인 바라오며 검토 중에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경우에는 NPL 경매 컨설팅 박팀장에게 문의 바랍니다. 위 매각기일에 경락, 유찰 또는 변경될 수 있음도 참고 바랍니다. 감사합니다.